네, 안녕하세요. 코인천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트코인 캐시, 오늘 약간 상승을 줬었죠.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월봉으로 보면 지난 삼 년 전에 오백만 원대까지 올라가 줬던 코인이에요. 거의 메이저급 취급을 받는 코인인데, 어, 중간에 하드포크를 통해서 비트코인 에이비씨와 뭐 에스브이 이렇게 나뉘어지긴 했지만 아직도 저는 여지가 있다고 보고, 저는 뭐 팔십만 원대부터 들어갔다가 뭐 백오십만 원 이 정도에서 한번 내렸었고요. 그리고 이제 어, 더 올라갈 것 같았지만 아무래도 조금 수익을 내면서 가는 걸 저는 선호하기 때문에 다시 지금 백육십만 원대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들어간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한 시간 봉으로 보게 되면 한 삼 일 정도 지금 올랐다가 백육십만 원대에서 다시 조정을 살짝 주고 오늘 다시 오름 추세로 보고 있는데, 저는 약간 이백만 원대까지는 가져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고 있어요. 이유가 뭐냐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비트코인 가치 자체가 이천십칠 년 이때 최고점이 이제 이천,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요쯤 때 이천오백만 원까지 갔다가 조정을 줬단 말이에요. 근데 현재 비트코인 가치가 지금 거의 팔천만 원까지 찍고 지금 뭐 살짝 조정을 주고 있는 추세인데, 어, 비트코인 캐시가 그에 비해서 많이 오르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단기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단기로 이백만 원대까지는 올려줘야 한다라고 저는 그렇게 관점을 보고 있기 때문에 혹시 뭐 위에서 살짝 물려 계신 분들이거나 아니면은 지금 어, 잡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수익권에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약간 홀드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월 중에 하드포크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뭐 하드포크가 호재이기도 하고, 뭐 지난 퀀텀 하드포크 같은 경우에도 사월 삼십일에 있었지만 그 이후에 이제 상승하는 추세를 보여줬기 때문에 당장 지금 뭐 선반영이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어, 하드포크가 이루어진 이후에도 비트코인 캐시는 더 눈여겨보면 좋을 코인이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네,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